자, 안녕하세요. 원장 정전입니다. 자, 오늘은 여섯 번째 근육 시간으로 장요근이라고 하는 psoas major라고 하는 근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요근은 근육이 세 가지 근육을 통틀어서 얘기하는 건데, 어, 그 다음에 대요근, 그 다음에 소요근, 그리고 이제 iliacus라고 하는 장골근 세 가지를 합쳐서 장요근 psoas major라고 합니다. 그 소요근 같은 경우에는 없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해부를 해보면 장요근, 대요근은 있는데 소요근은 이제 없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가 근육을 이제 통틀어서 어, 얘기하는 명칭이 이 장요근 psoas major라고 하는 장요근이고요. 자, 일단 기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시부는 자, 요추 앞 가쪽에서, 가쪽에서부터 그리고 대퇴골 소전자에 붙어 있는 거고, 요추 앞 가쪽에 있는 거는 대요근을 말하는 거예요. 추체의 앞쪽에서 자, 오른쪽 측면에 있는 어, 근육인데 그게 이제 대요근인 거고, 그 거기서 시작해서 정지에는 대퇴골 소전자에 붙어 있다는 거고, 자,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소요근이 붙어 있다고 그랬고 장골근이 붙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장골근은 장골와에 붙어 있어서 장골와에서 정지는 같습니다. 어, 대요근에 대퇴골 소전자 같이 붙어 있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어, 여기를 보시면, 자, 아, 대요근은 추체 앞쪽에서 측면 가쪽에 있는 거고, 가쪽이라는 건 이제 옆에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장, 장골근, iliacus라고 하는 장골근은 뭐냐면, 장골와라는 건 뭐냐면 움푹 들어간 곳을 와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장골이니까 장골에서 움푹 들어간 곳, 여기가 이제 대요, 장, 장골근이 붙는 자리예요. 거기서 붙어서 대퇴골의 소전자라고 하는 부분은 허벅지 뼈에, 어, 넙다리 뼈에 여기 작은 돌기가 있어요. 안쪽에. 거기에 이제 붙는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그리고 보면 이게 우리가 고정된 위치에 따라서 어, 우리가 이제 붙어있는 기시와 정지가 있잖아요. 붙어있는 곳에 따라서 어디가 이제 수축하느냐에 따라서 대퇴를 움직이던지 아니면 이제 상체를 움직이던지 예, 한다는 거고, 작용을 보면 고관절 굴곡근입니다. 어, 장요근은 어, 고관절 굴곡근, 굴곡이라는 건 구부린다는 거죠. 구부린다고. 그리고 대퇴골을 외회전을 좀 도와줍니다. 외회전은 이제 바깥쪽으로 도는 거, external rotation이라고 해서 바깥쪽으로 도는 거 말씀드린 거죠. 그리고 몸통과 골반을 이제 앞으로 기울인다. 이제 장요근이 수축을 하게 되면 부착지가 이제 몸통 추체에 붙어 있잖아요. 추체에 붙어 있다 보니까 몸통을 기울이게 되죠. 당연하게.
그리고 아, 이쪽은 장요근 양쪽에 붙어 있잖아요. 그 왼쪽 오른쪽에 붙어 있는데 한쪽만 수축을 하게 되면 한쪽만 수축을 하게 되면 그쪽으로 이제 측굴이 일어나죠. 측굴이 일어나, 일어나고 그리고 회전이 일어나게 되는데 회전은 회전이 이제 반대쪽으로 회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회전이 일어나게 되니까 아, 그거를 이제 좀 주의 깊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측굴은 오른쪽으로 했는데 여기서 붙어있는 쪽 있잖아요. 붙어있는 쪽에서 이제 잡아당기게 되면 잡아당기게 되면 얘가 몸통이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음, 오른쪽 장요근이 잡아당기면 잡아당기면 오른쪽 측굴, 그 다음에 좌측 external rotation이 되는 겁니다. Left. 그러니까 좌측으로 돌고 오른쪽으로 측굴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반대쪽은 당연하게 왼쪽은 그와 반대 작용이 일어나겠죠. 음. 이 장요근은 인체에서 굉장히 중요한 근육이기 때문에 이 장요근은 어, 많이 다 외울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자주 반복하다 보면 기본적인 건 익숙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노력을 또 하셔야 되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고 이 장요근이라는 근육은 인체에서 아, 가장 강한 고관절 굴곡근이다. 그리고 외전과 외회전을 보조하고 그렇기 때문에 직립에 있어서 어, 중요한 근육입니다. 자, 이것은 그리고 우리가 질환 쪽으로 봤을 때 장요근은 어, 디스크 질환에 굉장히 어, 중요한 관리에 중요한 근육입니다. 우리가 이제 추체가 있잖아요. 추체뼈, 추체뼈 사이에 이게 하얀 물렁색 뼈, 물렁뼈가 있는데 얘가 이제 추간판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추간판이 눌려서 어, 거기서 옆으로 삐져나오게 되면 신경을 압박을 하게 되죠. 신경을 압박하게 되면 그게 이제 디스크라고 하는 건데, 아, 그런 작용이 일어나려고 그러면 압박이 가해져야 되거든요. 압박이 가해져야 되는데 이제 근육 쪽으로는 어, 장요근이 수축을 할 때 아, 잡아당기기 때문에 압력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압력을. 그래서 어, 너무 이제 압력을 증가시키는 그런 자세, 앞으로 이제 전만을 한다던가 이런 이제 S라인을 너무 만들려고 인위적으로 계속 하다 보면 허리가 당연히 눌리게 돼 있어요. 허리가 눌리면 당연하게 추간판에 문제가 압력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또 이제 디스크 질환, 요통으로 가는 단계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염좌, 아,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운동도 적당하게 적절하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관리하는 신경은 이제 대퇴신경, 또 이제 요추신경입니다. 이 대퇴신경은 이제 장골, 그, 어, iliacus 장골근을 지배하는 거고, 요추신경은 이제 대요근을 말을 하는 거예요. 어, 우리 이제 장요근 같은 경우는 만성적으로 우리가 앉아 있잖아요. 만성적인 긴장을 하게 되는 근육입니다. 계속, 어, 쓰이는 근육입니다. 하루 종일 앉아 있을 때, 움직일 때, 걸어 다닐 때 계속 쓰이는 근육이기 때문에 항상, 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근육입니다. 그래서 만성적 긴장을 하고 있죠. 그리고 앉아 있을 때도 쓰고 있고, 그러니까 항상 어, 우리가 이제 그 운동할 때 윗몸 일으키기 하잖아요. 윗몸 일으키기를 할 때 다리를 쭉 뻗고 일자로 뻗고 윗몸 일으키기를 하게 되면 어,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장요근이 굉장히 타이트해져서 어, 한번 해보시면 알 겁니다. 지금은 이제 이제 어, 그런 지식들이 많이 쌓여서 다리를 쭉 뻗고 하지 않고, 옛날에 이제 체육장 할 때 다리를 쭉 뻗고 하던가 이제 그런 적도 있었잖아요. 지금은 이제 이제 크런치라고 해서 조금 무릎을 한 삼십 도 정도 구부려서 구부린 상태에서 이제 윗몸 일으키기를 하는데, 그렇게 운동을 해야지 이게 이제 장요근이 긴장을 덜하고 타이트하게 되고 그 다음에 불균형함이 없어지게 됩니다. 운동을 쭉 뻗게 하게 되면 복근을 운동한다고 하지만, 어, 복근 운동한다고 하지만 장요근을 수축하고 운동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운동 시 항상, 어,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이 장요근 사이로 하지로 내려가는 신경이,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장요근이 타이트하게 되면 이제 압박을 받아요. 압박을 받기 때문에 하지에 순환이 안 되고 하지에 저림이 생기고 또 부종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요근은 굉장히 인체에서 가장, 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요근은 스트레칭을 해 주셔야 되고, 항상 앉았다 일어나실 때도, 어, 스트레칭, 그 다음에 너무 오래 앉아 있지 말고 그런 일상적인 관리를 항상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허리의 요, 요통, 허리 디스크 예방을 하는 게 따로 운동을 하지 않아도 이런 스트레칭이나 자세만 잘 잡아도, 어, 내가 무리 없이 생활할 수 있으니까 그걸 꼭 참조하시고요. 자, 오늘도 즐거운 근육학 시간 여섯 번째 psoas major 장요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